1992년 10월 12일이에요. 50대 남성이 대문을 막 주먹으로 치면서 두들겨요.
네.
부부가 누구냐?
예.
내려가서 대문을 열었어. 거기 서 있는 남자는 자신들이 사위입니다. 최오림이가 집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집사람 데리러 왔습니다. 최오림이가 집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네가 여기 어디라고 남의 집에 왔냐? 경찰에 신고할 거야. 내가 당신 딸 때문에 내 인생 아주 조졌어.
음.
이러면서 이제 도끼 딱 꺼내요. 이날 찾아온 날이 얘가 빵에서 교도소에서 출감한 지 6개월째 되는 날이에요.
네.
자네 지금 옛날 버릇 그대로 해 지금 나한테?
음음.
그 전에 또 나한테 했던 거 또 하려고 지금 이러는 거야? 그래 한번 더 해봐.
예.
최오림이 이 새끼는 눈이 훌딱 뒤집어져요.
예.
점퍼 안에 등산용 도끼를 꺼내요.
아이고 어떡해.
오늘은 최오림 살인 사건을 좀 하겠습니다.
네.
1992년 10월 12일이에요.
새벽에.
01시경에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있는 한 연립주택 앞에서 50대 남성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느 한 집 연립주택 그 입구 그 대문을 막 주먹으로 치면서 두들겨요.
네.
심야 시간대에 큰 소리가 나니까 이제 그 2층에 74세 이 부부가 누구냐?
네 예.
이제 소리 지르다가 내려가서 대문을 열었어요.
예. 예예예.
그런데 대문을 열자마자 이 부부는 둘 다 그냥 화들짝 뒤로 그냥 자빠질 뻔했어요.
예.
놀래가지고.
누구예요?
거기 서 있는 남자는 자신들이 사위입니다. 그 당시 49세의 최오림입니다. 최오림이가 얘기해요. 다짜고짜.
어.
집사람 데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확 밀치고 들어가려고 그래. 앞에서 막아요.
예예예. 어.
무슨 이유인지 장인 장모가 막으면서 네가 여기 무슨 낯짝으로 다시 우리 집에 와서 여기를 와?
예. 네.
나가!
예.
들어오지 마. 못 들어와.
예.
그런데도 그냥 최오림이가 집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장인 장모도 뒤따라서 후다다닥 따라 들어왔죠.
들어가야지. 예. 예예.
또 붙들어요.
<coughs> 예.
붙잡고 네가 여기 어디라고 남의 집에 왔냐. 경찰에 신고할 거야. 난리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저방 막 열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는 이때부터 막 집안에 있는 집기류 막 집어던져 다 때려부시는 거야.
막 가는구나.
최오림이 아내도 이제 여시겠죠 당연히.
네 예예.
그 당시 이제 50세인데 더 이상 있으면 어머니 아버지 큰일 났겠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못 참고 뛰어나와요. 딱 나오니까 이 최오림이가 눈이 뒤집힌 상태에서 여기 숨어 계셨구만.
예.
이제 이러면서 달려들어요. 근데 이제 아내가 거기서는 얘기해요. 나 너하고는 못 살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최오림이가 아내를 질질 끌고 바깥으로 나가려고 시도해요.
음. 아.
넘어진 상태인데 막 질질 끌었다고.
예예예.
장인 장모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붙잡고 늘어지죠, 그는.
네 예.
못 보낸다. 이때 최오림이가 획가닥 뒤집힙니다. 이미 준비를 해온 거예요.
흉기를요?
점퍼 안에 등산용 도끼를 꺼내요.
아이고 어떡해. 그거 무서운 건데.
내가 당신 딸 때문에 내 인생 아주 그 속된 말로 조졌어.
음.
이러면서 이제 도끼 딱 꺼내요.
예.
근데 이 도끼를 꺼내자마자 이 장모 함씨 있잖아요.
네.
이분은 얼마 전에 악몽이 그냥 순식간에 되살아납니다. 4년 전입니다.
예.
88년도에 그 부부싸움을 했어요.
네.
이 최오림이가.
예.
부부싸움을 하는데 그때 장모가 있어갖고 말렸어요.
네.
처가살이를 했어요, 이 자식. 그때도 이 도끼, 이 둔기를 들고 이 덤벼들었고 그 과정에서 장모를 공격해가지고 중상을 입혔어요.
어. 아이고 어떡해.
그걸로 이 저 살인미수죄가 인정돼가지고 88년도에 빵에 가서 4년을 복역한 겁니다.
예. 어우.
그리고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얼마 안 된 거예요, 이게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네 이게. 예.
이날 찾아온 날이 얘가 빵에서 교도소에서 출감한 지 6개월째 되는 날이에요.
네 네.
장모 입장에서는 이제 흠칫 놀랬죠.
음.
나한테 했던 거 또 하려고 지금 이러는 거야? 그래, 한번 더 해봐.
예. 어.
어? 이러면서 호통을 쳐요. 그 딸을 막기 위한 몸부림이에요, 어떻게 보면.
어어. 그렇죠. 예.
빵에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나서서 또 한번 해봐, 해봐.
예. 예.
이러면 못할 줄 알았어.
그건 아니지. 그건
천만에요. 최어림이 이 새끼는 눈이 훌딱 뒤집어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최어림이는 빵에 있으면서도 장모 살인미수죄로 복역한 거에 대해서 뼈에 사무칠 만큼 분하다고 늘 입버릇처럼 얘기하고, 장모가 나를 이렇게 보냈다고 이를 득득 갈던 그런 놈이었어요.
예예예. 예. 아. 음.
그러니까 그 말 나오자마자 에이씨 하고 그냥 순식간에 장인하고 장모한테 둔기를 막 휘두른 겁니다. 도끼를.
아이고.
노인 두 사람이 그냥 완전히 순식간에 피투성이가 돼갖고 쓰러져. 그렇게 그 잠깐 그 짬 사이에 또 아내 같은 경우는 이제 건너방으로 도망을 갔단 말이에요.
예예예.
17살짜리 자기 딸하고 숨어서 덜덜덜 떨었단 말이에요.
음. 음.
장인 장모 다 도끼질 했으니까 쫓아가서 딸하고 같이 있는 자기 아내도 그냥 무차별 공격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딸이 말리는데 그 딸까지 같이 공격해서 죽여버립니다.
진짜 나쁜 새끼네 이거.
30분 만에 장인, <coughs> 장모, 아내, 딸 4명을 죽인 겁니다.
음.
근데 그 집에 그 사람만 있었냐면 15살짜리 아들이 있었어요.
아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쏜살같이 공중전화로 달려갑니다.
아예.
먼저 외삼촌한테 현재 상황을 알려요.
아.
그리고 112에 신고해요. 용케 얘는 살았어요. 신고가 들어가니까 경찰이 출동을 했죠. 그때가 이제 관할경찰서가 노원경찰서입니다. 긴급 출동을 했고요. 가보니까 현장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입니다. 장모는 아주 집중적으로 공격을 받아요.
공격을. 예예.
절명한 상태. 세 명은 칼딱칼딱 숨이
어.
있었는데 병원에 이송 도중에 다 숨졌대요. 그리고 가보니까 이제 현장에 이미 최오림이 도망가고 없는 상태.
음.
둔기도 가지고 갔어요.
예.
다만 이제 이거는 검거만 있는 거예요. 이거는 최대한 신속히 검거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음.
수사팀 막 쪼개가지고 얘 실거주지, 이 새끼가 현재 살고 있는 실거주지, 얘가 배회하는 지역, 이런 데를 형사들 다 찢어서 뭐 급파합니다.
음. 음. 어. 예예.
아마 권총 장전하고 그렇게 갔을 거예요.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과수팀에서 CSI에서는 그 현장 그 감식을 했죠. 그 과정에 CSI가 범죄 현장에 있는 유서를 발견해. 나를 헌신짝 마냥 버렸다. 나는 아내 때문에 엄청난 정신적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왔다.
음.
아내가 아이들을 세뇌해서 아이들이 나를 아빠라고 여기지도 않았다.
음.
귀신이 되어서라도 처가를 몰살하려고 마음먹었다. 한이 맺히는 거예요, 이 새끼.
그쵸. 예.
다만 내 딸의 시체는 누나한테 보내주어 장례를 치르게 해달라. 내 딸은 이 장인 장모 아내하고 섞여서 장례 치르는 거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출동했던 형사들한테 쫙 통보가 됐겠지.
누나 집에 가서 예예예예.
누나한테 보내줘서 장례 치르게 해달라고 한다.
음.
그러니까 누나 집으로도 가고 이제 집중해서 보라고 했겠지. 얘가 그 출연할 가능성이 있는 곳은 제일 도주로는 버스터미널 역전이에요.
음.
지금 4명이나 죽이고 나갔다면 평상시에 얘하고 감정이 있는 사람 찾아가서 다 죽일지도 몰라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일도 있잖아요.
예예. 있지.
그래서 또 그거를 형사들이 찾아야 돼요. 싸운 적 있는 사람, 다툼이 있는 사람 빨리 신상 파악해가지고 그 사람들 피신시키고 도피시켜야 돼요. 이런 거 염두에 두고 전부 출동을 했어요. 제일 먼저 형사들이 생각하고 범죄자가 큰 사건을 저질러 놓고 자기가 자살할 장소로 선택하는데 1번은 부모님 집 아니면 부모님 선친 묘소 인근에서, 이건 거의 공식이에요.
잘 예예예. 맞아요.
얘가 고향이 충남 서천이에요. 서천. 밤새 달려가가지고 92년 10월 12일 아침 10시 40분경에 충남 서천군 마서면 소재 아버지의 묘소 앞에서 최어림이를 발견합니다.
음.
농약을 먹고 신음하고 있는 최어림이를 발견을 합니다.
아직 죽진 않았네요.
깔딱깔딱 하는 거예요. 긴급 후송을 했고요. 급기야 거기서 일단 생존을 시켰어요. 이 새끼 잡아가지고 현장 검증했습니다. 사건 발생 한 달째 되는 92년 11월 10일 약 한 30분 정도에 걸쳐서 현장 검증을 했습니다.
예예.
담담히 범행을 재현했대요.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형사들이 소름 끼치다는 거예요.
뭐예요?
그렇게 장인 장모 아내 딸을 도끼로 찍어서 죽였잖아요.
음.
얘는 아주 담담했대요. 특히 장모 죽인 거는 너무나 잘한 일이라는 식으로 얘기했대요.
응징했다 이거지.
그냥 아무런 죄책감 없이 현장 검증 담담하게 그냥 도끼로 찍는 거 다 재현했다는 거예요.
아이. 아이고.
이 최어림이 도대체 그럼 어떤 인간일까?
예, 도대체 뭐 하는 놈이에요, 이게.
초등학교 중퇴했는데 전과가 22개입니다. 살해한 여씨를 만난 거는요 75년도인데 이혼 여인 여씨를 만나가지고 17살 딸, 15살 아들을 낳은 거예요.
네, 예. 네. 예. 어.
재혼한 다음에는 오갈 데 없으니까 처갓집에서 얹혀 살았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무능력하다 보니까 불화가 잦을 수밖에 없었고 잦았고 가정폭력 행사에 마누라 때리고 수시로 난폭한 행동하고 빵집이니까.
불화가 잦았고. 예예예예. 예. 예. 예예.
그리고 이 자식이 먹고 사는 거는 부인이 그 당시에 공장을 댕겼답니다.
음.
공장에서 벌어오는 돈을 먹고 사는 거예요. 집에서 놀고 이 새끼는 처갓집이 기생충이에요.
기생생활 했네. 예, 기생생활 했네.
짬짬이 도박도 하고 그래가지고 사고를 친대요. 크고 작은 사고를.
부인이 고생 어마어마했겠네.
그러니까 지긋지긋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아내가 헤어지자고 그러죠. 옆에서 지켜본 장인 장모도 이거 최어림이 사람으로 생각했겠어요? 사위새끼라고 하나 있는 게 미워하죠.
답답했을 거예요. 네.
이런 불화 속에서 88년도에 부부싸움을 하다가 이제 장모가 자네가 뭐 잘한 게 있다고 내 딸한테 이러는가 뭐 이제 이렇게 했겠지.
네. 음.
여기에 이 꼭지 돌아가지고 그때 도끼를 휘두른 거예요.
음.
그래서 112에다가 즉시 신고가 됐고 경찰이 출동해갖고 살인미수죄로 징역 4년을 선고받은 거예요. 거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이게 참 이게 애가 있으니까 미련. 얘가 출소하고 난 다음에 사정을 해요.
무릎 꿇었겠지 또.
다시는 안 그런다고 사정하고 잘하겠다고 하니까 한 번 더 믿어보겠다고 이 여성분이 또 재결합을 하네.
네, 무릎 꿇었겠지 또 비굴하게. 어. 아휴.
서울 은평구에서 이제 부부가 포장마차를 운영하며 살아요.
음.
그렇지만 뭐 그 버릇 어떻게 갑니까?
그렇죠.
그래서 다시 이별을 통보해요.
음.
아내가. 그리고 이제 별거에 돌입을 하는 거죠. 별거.
그게 6개월 상간에 벌어진 일이네, 출소하고.
예. 그런데 그 이후에도 최호림이는 수시로 저같이 보는 거예요. 장인 장모는 문에 들어서지 못하게 해서 내쫓지.
네.
계속 내쫓고 발도 못 들이게 했대 아예.
예예.
이때 이제 최호림이 같은 경우는 은평구에다 자취방 하나 얻어놓고 생활하고 있었어요.
그 근처에 있었네요, 어쨌든.
그러니까 수시로 저같이 보는 거야. 근데 그냥 그날 꼭지 돌아가고 두들기고 들어온 거예요.
네. 아. 그날.
그래서 이 새끼가 짐작건대 이건 계획범죄입니다. 그날은 이 점퍼 안에다가 손도끼를 딱 차고 처갓집으로 갑니다.
네. 네.
이 새끼 이제 재판에 회부했어요.
음.
존속살인 및 그 살인으로 이 새끼는 사형 선고가 떨어집니다.
네.
1, 2, 3심 다 떨어졌어요. 이 새끼. 김영삼 대통령 재임 시절이에요.
마지막 사형. 예. 예예.
이때 94년 가을에 이 새끼 사형 집행돼요.
예.
94년 10월 6일 날 사형 집행 관련돼서 좀 보면요.
네.
그게 문민정보라고 그랬죠.
네.
그게 첫 사형 집행입니다. 그때 집행된 놈 중에서 보면은 박현용이라고 있어요.
네.
박현용이.
예예.
얘는 16번에 걸쳐서 부녀자 성폭행한 거 있어요.
그때 시끄러웠어요.
근데 사람을 죽이지 않고 사형받은 놈이 박현용이에요.
예, 얘밖에 없어요. 맞아요.
16번 강간으로 인간 쓰레기라는 말을 들면서 인간 쓰레기라는 말이 이때 최초로 나왔어요.
예. 예. 용어를 만들게 한 거잖아. 인간 쓰레기. 단어 자체가, 예. 단어 자체가.
저 중앙일보 기자가 썼어요.
예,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태환이라는 놈 일가족 4명 살해해가지고 생매장에서 6살짜리 아이 포함시켜서 그랬던 그 이 오태환이도 그때 같이 갔고요.
네. 네. 음.
그때 보면 양평 그 일가족 살인 사건이 그 주범이었던 이성준이는 그때 경찰한테 총 맞고 도망가다가 과다출혈로 죽어요.
음. 사살당했죠. 예.
그리고 윤용필이는 92년 12월 29일 날 사형 집행돼. 하여튼 그때 최호림이가 사형 집행될 때 15명이었다고 그랬잖아요.
음.
15명이 어떻게 되냐면 서울구치소에서 10명, 대구교도소에서 3명, 부산구치소 2명 해갖고 15명.
음.
이때 최호림이가 같이 껴서 간 겁니다. 정말 잔인한 그 오늘은 대한민국살인사건 310회로 최호림 그 처가 일가족 살인사건 4명입니다.
아, 나쁜 놈이에요. 네. 네. 네, 네.
4명 다뤄봤습니다.
아유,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
마칠게요. 예.
네.